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아산병원에 근무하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전성훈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주로 무릎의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무릎의 통증 중에 제일 많은 게 퇴행성 관절염인데 우리가 퇴행성 관절염을 어떻게 관리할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무릎이 어떻게 생겨 있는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이런 동영상을 하나 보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무릎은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관절 중의 하나로 앉고, 서고, 걷고, 뛸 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의 여러 관절 중에서도 특히 무릎은 가장 크고 강한 힘을 받는데요. 평지를 걸을 때에도 무려 체중의 5배나 되는 힘을 받는다고 합니다. 무릎은 과연 이렇게 큰 하중을 어떻게 견딜까요? 그것은 바로 복잡하게 얽히고 설켜 있는 무릎의 구조 속에 그 비밀이 있습니다. 무릎은 가장 앞쪽에 슬개골이라고 하는 작은 방패 모양의 무릎뼈와 대퇴골이라고 불리는 굵은 허벅지뼈, 그리고 경골이라고 하는 종아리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특히 슬개골은 무릎을 보호하면서 허벅지 근육을 종아리뼈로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슬개골을 기준으로 위쪽에는 대퇴사두근 인대가, 아래쪽으로는 슬개건이 붙어 있습니다. 무릎의 다른 뼈들은 측부인대와 십자인대로 고정되는데요. 측부인대는 말 그대로 무릎 양쪽의 측면에서 무릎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도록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무릎 관절 속에 있는 십자인대는 앞쪽의 전방 십자인대와 뒤쪽의 후방 십자인대가 X자 형태로 교차하고 있습니다. 전방 십자인대는 허벅지뼈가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고 후방 십자인대는 종아리뼈가 뒤로 빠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처럼 무릎의 인대는 매우 정교하게 얽혀 있어서 어느 한 인대가 조금이라도 다치면 다른 인대들이 그 역할을 분담해 무릎이 힘있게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외에도 무릎 관절의 손상을 막기 위한 특별한 구조가 관절 속에 숨어 있는데요. 바로 연골과 활액입니다. 연골은 무릎의 허벅지뼈와 종아리뼈 사이에 있는 반달 모양의 물렁뼈로서 무릎 관절이 서로 부딪혀 상하지 않도록 충격을 완화해주는 쿠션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또 활액은 관절 속에 있는 액체 성분으로서 관절에 영양을 공급하고 무릎뼈들이 움직일 때 마찰을 줄여줍니다. 무릎에 생기는 대표적인 건강 문제로는 관절염, 인대파열 등이 있습니다. 더욱이 최근 노령인구와 레저 스포츠를 즐기는 사람들이 증가하면서 무릎 건강에도 적신호가 함께 켜졌습니다. 무릎 질환의 대표적인 관절염의 종류로는 퇴행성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등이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에는 통증이 동반되는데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으며 발병 원인에 따라 적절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연골이나 인대 손상은 무리한 운동을 하고 난 후나 혹은 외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엔 약물 치료와 함께 보조기 착용이나 수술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무릎 관절은 무릎 주변의 인대와 근육들에 의해 유지됩니다. 따라서 일상생활 중에 무심코 무릎을 꿇는다든지 책상다리, 쪼그려 앉기 등 무릎 관절을 과하게 굽히거나 펴는 자세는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과체중은 무릎에 큰 부담을 주므로 평소 체중 관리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되며 근력 강화 운동을 꾸준히 한다면 무릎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먼저 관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관절이라고 하는 건 뼈 두 개가 이렇게 만나서 연결시키고 움직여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그 중간에 연골이 있고 그다음에 그 관절강 내에 활액이 있어서 움직여지는데 문제가 없도록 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퇴행성 관절염의 구분이라고 하는 슬라이드를 보시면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1단계라고 하는 건 거의 문제가 없으세요. 여기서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거 아래 위로 뼈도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것처럼 엑스레이로 찍었을 때도 거의 변화가 없고, 이 뼈 사이에 있는 간격이 얼마나 맞아서 좁아져 있나 이걸 의사들이 판단하고요. 그 좁아져 있는 걸 가지고 연골이 없어졌구나 그렇게 판단합니다. 대개 1단계에서는 크게 통증이 심하지 않으니까 힘든 일을 했거나 운동을 많이 했거나 이럴 때 주로 통증이 오시니까 2단계에서는 주로 아프면 쉬고 파스 붙이고 이러면서 버틸 수 있으세요. 그리고 이런 단계가 조금 지나가면 2단계로 넘어가면 계단을 내려가거나 특히 올라가거나 내려갈 때 통증이 많이 심해서 아주 심한 경우에는 여기에서는 진통제를 드셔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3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3단계에서는 지금 보이신 것처럼 그림에서는 아래 위 뼈가 빨갛게 보이는 걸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실제로 엑스레이에서 볼 때는 아래의 뼈가 하얗게 나오고 그 다음에 뼈하고 뼈의 간격 사이가 거의 없어져서 두 뼈가 붙는 걸로 되어 있어요. 저 정도 돼서 보면 그냥 통증으로는 해결되지 않으니까 수술을 한다거나 어떤 다른 방법을 취하게 됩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한테 이렇게 1단계, 2단계, 3단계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냐면 제일 중요한 거는 체중이 많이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체중을 줄이는 게 중요한데 체중을 줄인다고 하는 건 젊어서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체중 줄이는 게 무게를 무릎에서 견뎌야 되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한 원인이 되실 수 있고요. 여자분들한테 조금 많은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환자분들 사진을 보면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74세 여자분이 저희 병원에 오셨어요. 5년 전부터 조금씩 불편하고 현재는 계단을 올라갈 때 내려갈 때만 살짝 통증이 있어서 특별히 먹는 약은 없고요. 먹는 약은 고혈압약만 복용하고 계시고요. 이분이 저한테 궁금해 하셨던 건 퇴행성 관절염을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느냐, 완치가 가능하냐, 약물 치료는 어떻게 하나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여기 엑스레이 보시면 밑에 조그맣게 영어로 R이라고 표시가 돼 있는데 이게 오른쪽이라는 표시여서 의사들이 저 R 표시를 보고 이쪽에 있는 편이 오른쪽 무릎이구나 왼쪽 무릎이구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게 보시면 위에 대퇴골하고 경골하고 사이가 까맣게 보이는 게 사이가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중간에 조금 하얗게 보이는 게 보이기도 하는 것처럼 하기도 하고 안 보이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그게 약간 염증이 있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엑스레이 상에는 거의 문제가 없는 분이세요. 74세 여자분이 지금까지 특별히 불편한 점이 없으시고 약까지 안 먹으실 정도면 이분은 굉장히 건강한 무릎을 가지고 계신 건데 이분이 이렇게 크게 문제가 없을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뭐냐면 이분은 첫 번째로 체중이 별로 안 나가세요. 키가 160cm이고 몸무게가 60kg 정도뿐이 안 나가는 아주 날씬한 몸매를 가지신 분이고 74세임에도 불구하고 체중이 적게 나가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꾸준하게 운동을 하셨어요. 젊어서부터 에어로빅, 걷기, 근육 운동 이런 걸 꾸준히 하셔서 근육의 힘이 많이 유지하고 계셔서 이분은 거의 통증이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의 예방법이 뭐냐? 꾸준하게 운동하고 체중을 줄일 수 있으면 체중을 줄이셨으면 좋겠습니다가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고요. 두 번째로 완치가 가능하냐?
완치가 가능한 거는 퇴행성이라고 말이 의미하는 것처럼 나이가 들면서 통증이 생기고 나이가 들면서 관절염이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나이가 진행되는 건 막을 수가 없어서 완치가 가능하다는 말씀은 드리기 어려워요. 예방하는 게 최선이고, 그 다음에 통증이 좀 있으면 먹는 약으로 조절하고 가능하면 수술을 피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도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약물 치료는 어떻게 하냐? 현재 쓰는 약물 치료는 진통을 가라앉히는, 그러니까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만 인정하는 그런 약물들이 나와 있고, 지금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앞에 슬라이드, 앞에 그 동영상에서 봤듯이 무릎에 아주 인대, 근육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연골의 병이거든요. 그래서 연골을 다시 살아나게 한다고 여러 가지 약물들이 선전도 하고 TV에서도 많이 팔고 하지만 지금 연골을 되살릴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은 없는 걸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병원에서 많이 주는 대부분의 약물들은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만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는 지금 진통제 효과만 있는 거니까 완치는 가능하지 않다는 걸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74세 여자분처럼 꾸준하게 운동하시고 그 다음에 체중 늘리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환자 사진 보겠습니다. 이분은 69세 여자분이세요. 10년 전부터 무릎에 통증이 생기고 5년 전부터는 좌측 통증이 심해졌어요. 엑스레이에서 보시면 그 좌측에 있는 쪽이 내측에 약간 그 뼈하고 뼈 사이가 조금 더 좁아져 있고 아래 위로 하얗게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좌측에서 관절염이 생기면서 물을 빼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떨 때는 연골 주사를 맞기도 하고 진통제를 복용하기도 하셨어요. 이분이 궁금한 건 연골 주사는 부작용이 없느냐, 글루코사민을 많이 먹으라고 하는데 글루코사민의 효과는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셨어요. 연골 주사는 지금 아까 보였던 대로 그 뼈하고 뼈 사이에 있는 관절강 내에 있는 활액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주사를 하게 되면 그 윤활체처럼 작용해서 염증을 가라앉히고 맨 처음에 주사를 맞을 때는 이 진통 효과가 상당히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제일 처음에는 오래 가면 2년, 그 다음에 1년 조금 조금씩 줄어들어서 이게 조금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되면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것 같이 보이고요. 그래서 연골 주사는 크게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연골 주사를 맞는 거는 관계없고요. 효과가 아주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글루코사민은 선전하기는 연골의 구성 성분이어서 글루코사민을 많이 먹으면 그 연골이 자란다고 선전을 하긴 하지만 의사들이 인정하는 지금 효과는 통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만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글루코사민이 지금 보험이 되는 약은 아니니까 사서 드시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글루코사민은 부작용이 좀 적은 약이니까 원하신 분은 효과가 있으신 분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84 여자분입니다. 이분이 제가 제일 안타까웠던 분인데요. 이분은 지금 70세부터 무릎의 통증이 심하고 여기서 보면 왼쪽이 거의 아래의 무릎이 붙어서 간격이 없어지고 거의 하얗게 보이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분은 오른쪽도 통증이 굉장히 심하신 분이셨어요. 그래서 75세 때 양측 모두 수술을 하자고 정형외과에서 권유받았는데 이분은 겁난다고 수술을 안 하고 지금까지 버티셨어요. BMI 30이라고 하는 건데 이분은 지금 160cm에 체중이 70kg가 넘어가시는 분이세요. 그 다음에 당뇨약, 고혈압약, 아스피린을 복용하고 계시고요. 이분이 저한테 물어본 건 뭐냐면 내가 지금이라도 수술을 받을 수 있을까? 진통제를 먹어야 하나 이게 걱정이 되셨어요. 먼저 지금 의사들이 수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나이는 대개 문제가 없을 때 80세 정도예요. 80세가 넘어가면 첫 번째로는 무릎을 관절 수술을 했을 때 앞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이 15년 정도, 10년, 15년 뿐이 안 되니까 그 정도라면 우리가 남아있는 여명하고 비슷하니까 좀 견뎌봤으면 좋겠고, 그래서 만약에 무릎 수술을 한다면 크게 딴 문제가 없다면 나이만 놓고 본다면 평생 한 번 할 수 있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나이만 놓고 본다면 70대에 수술을 하셔서 돌아가실 때까지 문제없이 사용하는 게 제일 좋겠고요. 그 다음에 무릎 수술을 조금 일찍 하는 경우에는 나중에 통증이 왔을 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만약에 60대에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통증이 아주 심하거나 뭐 외상이 있거나 교통사고를 당했거나 이런 경우에는 60대에 수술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딴 의사 선생님께 한번 여쭤봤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당뇨약, 고혈압약, 그 다음에 아스피린까지 복용하고 있으니까 내과적인 문제가 상당히 많으세요. 당뇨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뭐 상처가 잘 아문다거나 이런 내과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수술하자고 하는 의사가 별로 없을 거예요. 나이가 80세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80세가 되기 전에 75세 때 수술하자고 했을 때 수술을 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무릎에서 지금 수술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대개는 그 관절 치환술을 하게 되는데 이게 마지막 방법이긴 하지만 지금 저렇게 아주 심해서 거의 걷지 못할 정도로 휠체어에 의지하거나 그렇게 걸어야 되는 그런 경우에는 수술하는 걸 망설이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마지막 치료법이긴 하지만 그래도 효과가 굉장히 좋은 걸로 알려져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거 다시 수술하고 재활이 아주 힘들긴 하지만 걸어 다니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75세 때 저렇게 엑스레이를 봤을 때 아래의 뼈가 거의 붙어 있고 걸어 다니지 못할 정도로 심한 통증이 있다면 의사들의 권고를 받아들여서 수술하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진통제를 계속 먹어도 되나? 이분은 지금 고혈압, 당뇨약, 아스피린을 먹고 있으니까 의사들 입장에서는 진통제를 줄 때 이 사람은 지금 통증이 너무 심하니까 진통제를 끊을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아스피린이 그 진통제 성분의 그 약이거든요. 그래서 아스피린하고 진통제하고 같이 먹게 됐을 때 부작용이 상당히 증가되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진통제를 많이 줄 때 제일 먼저 생각하는 부작용이 뭐냐면 위장 출혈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출혈이 되거나 그런 경우에는 진통제를 먹기가 어려워서 위장 보호제를 같이 처방하거나 이렇게 되는데, 아스피린하고 같이 먹게 되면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서 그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지 그런 걸 잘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진통제 종류가 여러 가지 있으니까 진통제도 각각의 부작용이 따로따로 있어요. 첫 번째로 위에 좋은 약고 위에 통증이 없는 그런 약을 쓰게 되면 심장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그런 진통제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심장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진통제를 많이 쓰게 되면 콩팥이나 이렇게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진통제를 많이 쓰면서는 이런 내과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는지 잘 확인하면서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분 엑스레이를 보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하면, 아주 통증이 심해서 엑스레이에서 수술을 해야 한다면 수술하는 거를 망설이지 말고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못 걷는 사태를 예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진통제를 드셔야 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의사하고 상의하면서 진통제가 가지고 있는 부작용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문제가 없는지 잘 상의하면서 드시도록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환자분은 83세 여자 환자분인데 20년 전에 통증으로 좌측 무릎 수술을 받았어요. 저기 하얗게 보이는 게 관절 수술을 해서 그 인공관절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10년 동안은 되게 문제 없이 지내셨어요. 3년 전부터는 양쪽 무릎이 통증이 심하고 지금 수술 안 받는 오른쪽 무릎 통증도 심해지셨어요. 그 다음에 수술을 다시 할 수 있을까? 수술 다시 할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오른쪽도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는 게 보이는데, 그래서 아주 관절염이 심하게 보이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지금 연세가 많이 드셨기 때문에 수술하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지금 수술받은 왼쪽 무릎도 아프다고 하시는데 지금 엑스레이로 봐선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통증을 가라앉힌 진통제를 드시면서 지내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수술하는 시기를 잘 결정해서 하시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걸 그렇게 잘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럼 퇴행성 관절염을 주로 어떻게 예방해야 되느냐? 아까 그 무릎을 둘러싸고 있는 것 중에서 근육이 둘러싸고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무릎이 약해지지 않으면 통증도 줄어들 수 있고, 무릎이 약해지지 않으면 마음대로 걷는데 크게 문제가 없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운동요법이라고 하는 건 주로 무릎을 강화시켜 주는 운동을 하는 거고, 무릎을 강화시켜 주는 운동을 쉽게 말씀드리면 허벅지가 얇아지지 않도록, 허벅지가 두꺼운 상태로 허벅지 근육이 줄지 않도록 그렇게 유지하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앞에 쪽에 이렇게 그 대퇴골 앞에 쪽에 사두박근이라는 게 그 쓸개골에서 붙는데 그게 줄어들지 않도록 열심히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주로 앉았다 일어났다 하거나 아니면 그 누워서 다리를 쭉 펴면서 이렇게 다리를 올린다거나 하는 이런 식의 운동을 우리가 수술했을 때 많이 시키는데 그런 운동을 열심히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게 관절염으로 근육이 없어지고 근육이 없어지면 또 통증이 증가됩니다. 그래서 그런 근육 운동을 많이 하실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수술하지 않는 방법으로는 어떤 게 있냐면, 첫 번째로는 그 치료의 목표는 뭐냐면 통증을 없애고, 그 다음에 관절의 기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관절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변형되지 않고 걸어 다닐 수 있도록 하는 게 비수술적 치료의 목표입니다. 물리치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주로 찜질을 많이 하게 되는데 되게 온찜질을 많이 하게 됩니다. 몇 가지 그 많이 받는 질문 중에 온찜질하고 냉찜질하고 어떻게 구별해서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 대부분은 온찜질이 그 혈액 공급을 늘려주니까 도움이 되실 수 있고요. 냉찜질은 다치셨거나 그랬을 때 급성기에는 열이 나고 할 때만 냉찜질을 하시고 나머지는 대부분은 온찜질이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체외 충격과가 요즘 정형외과에서 많이 쓰고 있는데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져 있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주사 치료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연골주사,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 뼈주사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요. 증식치료나 자기혈소판을 주사하는 치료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제일 많이 쓰는 주사가 연골주사라고 하는 건데 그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 하라고 하는 뼈주사는 무릎에는 많이 쓰진 않지만 통증이 아주 심할 때는 사용하기도 합니다. 급성 통증에 효과적이기 때문에 통증이 아주 심할 때 빼놓고는 별로 사용하지 않긴 하지만 의사들이 부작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만 사용하십니다. 먼저 연골주사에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뼈하고 뼈 사이에 있는 관절강 내에 있는 그 물질인데 그게 활액주사라고 하는 거고요. 성분은 히알린산이라고 하는 거고, 이게 주사를 하면 활액막의 점성과 탄성이 증가하고 관절 손상을 방지해서 그 다음에 그 활막세포에서 활액 합성이 더 많이 작용하는 걸로 되어 있고요. 항염증 작용이 있어서 통증을 많이 가라앉히게 됩니다. 부작용이 많지 않으니까 초기 관절염에서 그 통증을 가라앉히는 목적으로 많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의사 선생님들한테 그 권고를 받으셨을 때 사용하는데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관절 수술을 고려해야 되는 경우가 언제냐면 통증이 해결되지 않을 때, 무릎이 심하게 변형이 왔을 때, 걷지 못하게 됐을 때, 그 다음에 퇴행성이 변화가 심하게 왔을 때 주로 이렇게 하게 되는데요. 수술은 관절 내시경, 그 다음에 경골 절골술, 인공관절 대체술로 볼 수 있는데, 관절 내시경은 관절 내에 내시경이 들어가서 관절 안에 있는 것들을 뭐 청소를 한다거나 아니면 반월상 연골을 이렇게 잘라낸다거나 상한 반월상 연골을 잘라낸다거나 이런 수술을 하실 수 있는데, 거기에도 적응증이 되실 땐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무릎 절골술은 지금 보면 오른쪽 무릎이 이렇게 휜 걸, 내반슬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휜 걸 볼 수 있는데, 그걸 이렇게 휜 거를 이렇게 휜 걸 일자로 이렇게 옆에 있는 것처럼 맞춰주면 통증이 상당히 가라앉으시거든요. 그럼 통증을 가라앉는 방법은 뭐냐면 옆에 보이는 것처럼 이쪽에 하고 여기 뼈 이식하고 그 다음에 관절을 그 연골을 이식해주면 그 옆에 있는 것처럼 일자로 맞춰줄 수 있으세요. 이렇게 됐을 때 통증이 많이 가라앉는데 주로 젊은 사람들한테 많이 사용합니다. 연세가 드신 어르신들보다는 50대 아니면 운동선수들 같은 젊은 사람들한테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어르신들한테 많이 사용하는 무릎 관절 치환술이라는 걸 모식적으로 이렇게 나타낸 그림인데요. 지금 이쪽에 있는 그 오른쪽에 있는 걸 먼저 보면 그 수술 방법을 말씀드리면 오른쪽 위에 쪽에서 이렇게 보시면요. 이건 대퇴골 쪽이고 밑에는 경골 쪽인데 대퇴골을 제거하고 그 위에 이렇게 제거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연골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다시 금속으로 된 그 관절을 다시 이렇게 고정시키는 수술을 하는 거고요. 경골 쪽에는 이걸 먼저 이렇게 연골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 인공관절을 넣어서 이렇게 아래 위로 맞춰 수술을 하게 되고요. 이거를 수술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래 위에 경골, 대퇴골에 있는 관절로 대체하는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려운 점이 뭐냐면 흔히 수술하시고 난 사람들이 무릎을 꺾는다고 하는 그 재활치료를 굉장히 어려워하시긴 하세요. 그렇지만 그걸 견디시면 걸으실 수 있으니까 열심히 노력하시고 필요한 경우에는 꼭 망설이지 마시고 의사들 그 권고에 따라 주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곁들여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골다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골다공증은 뼈가 약해져서 이렇게 앞으로 굽어지는 뼈가 저기서 보면 밑에서부터 봤을 때 두 번째, 세 번째, 저희 비하면 요추 1, 2번에 압박골절이 있는 그런 모식적인 그림입니다. 골다공증 검사는 이와 같은 기계에 들어가서 누워 있으면 대퇴골하고 그 다음에 대퇴골하고 허리 쪽에서 검사를 해서 나올 수 있고요. 이렇게 보면 허리 쪽하고 대퇴골에서 여기 잘 안 보이긴 하지만 T스코어라고 하는 걸 내서 그 점수를 따져서 점수가 얼마나 되는지 보고 그걸 가지고 골다공증인지 아니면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고요. 치료는 주로 칼슘, 비타민 D 같은 거를 많이 사용하고요. 골 형성 촉진제라고 하는 거는 하루짜리, 일주일짜리, 뭐 보름짜리, 6개월짜리가 있는데 감기 같은 증상을 부작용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여성 호르몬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먼저 칼슘을 보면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통한 섭취를 권장하고 그게 만약에 부족한 경우에는 칼슘 보충제를 사용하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50세 이하에서는 100mg 정도, 1000mg 정도, 50세 이하 넘어가서는 1200mg 정도 사용하시도록 그렇게 권유하고요. 탄산칼슘 위산의 존재에 식후에 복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몇 가지 부작용이 신결석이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 같은 게 있어서 1회에 500mg 이하로 분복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약물 치료 지침은 지금 T스코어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2.5 이하가 됐을 때 골다공증이라고 진단하고 거기에 약물 치료를 권유하는 거고요. 엑스레이에 보였을 때 대퇴골이나 척추의 골절이 있었을 때 약물 치료를 권유합니다. 골감소증은 마이너스 2.5 이하가 아니라 마이너스 1.7 이하가 됐을 때 골감소증이라고 진단하고요. 과거에 골절이 있다거나 골절의 위험이 증가되는 2차성 골절에서는 약물 치료를 권유합니다. 지금 골다공증 치료를 얼마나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 질문이 많이 있는데 약물 치료 기간은 현재는 정해진 바는 없고요. 처음에 3년에서 5년간 약물 치료 후 치료하고 골절의 위험성에 따라서 치료 기간을 개별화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은 지금 골다공증 치료 환자분이신데요. 골다공증이 지금 1번 요추하고 3번 요추가 이렇게 주저앉아서 이렇게 구별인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허리 통증으로 약물 치료했으나 현재는 위장장애 부정 등으로 관찰하고 계신 분이시고요. 골다공증에 지금 1번, 3번 이렇게 주저앉아 있고 퇴행성 관절염이 있으세요. 이분은 지금 언제 이렇게 주저앉았는지 의식하지 못하셨어요. 이거를 지금 급성으로 뭐 다쳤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수술하는 경우도 있고요. 거기다 골시멘트라고 해서 뼈를 강화시켜놓은 수술을 하기도 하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언제 통증이 왔는지 몰라서 꾸준하게 골다공증 치료하고 퇴행성 관절염 치료를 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운동하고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계속하시도록 그렇게 권유해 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말씀드릴 건 뭐냐면 꼭 필요하면 진통제를 드셔야 한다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의사들하고 상의해서 진통제를 드시도록 하고, 그 다음에 통증이 아주 심해서 못 걷게 됐을 때 의사들하고 상의하셔야 되겠지만 수술을 권유받으시면 수술이 최후의 치료 방법이긴 하지만 상당히 좋은 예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경우에 치료하시면 좋겠고요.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그렇지 않고 통증이 심하지 않고 지금 나이가 얼마 되시지 않으신 분들은 첫 번째로 체중을 늘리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관절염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수영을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평지 걷기를 제일 권해드릴 만합니다. 평지 걷기가 관절염하고 골다공증하고 모두 좋기 때문에 하루에 5,000보 이상을 10,000보를 목표로 해서 대개 5,000보 이상을 이렇게 걸으시도록 평지에 걸으신다면 무릎에도 통증이, 증상이 안 올 거 부담이 안 가고, 그 다음에 골다공증에도 좋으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노력해 주시고요. 관절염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걸어 다니는 것 자체가 불편하실 수 있고 힘드실 수 있으니까 관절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수영을 열심히 하시도록 그렇게 권유하면 근육의 힘이 빠지지 않으니까 통증이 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증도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터벅터벅 산책하는 정도가 아니라 조금 숨자는 정도로 일주일에 150분, 그 다음에 한 번에 10분 적어도 3일에 나누어서 운동하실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여러 번 제가 강조해 드리지만 근육이 부족해지면 통증이 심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관절염이 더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2회 정도는 근육 운동하는 거를 멈추지 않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운동을 열심히 하셔서 통증이 있더라도 좀 견딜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무릎에 나쁜 것들을 여러 가지 물어보세요. 지금 무릎에 나쁜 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체중 많이 나가는 건데 그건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줄일 수는 없을 테고요. 지금 연세가 드신 어르신. 제일 나쁘다고 하는 건 무릎을 너무 꺾는 거예요. 무릎 자체가 이렇게 너무 꺾이는 자세 같은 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런 자세를 어떤 자세에 취하게 되냐면 쪼그려 앉는다거나 그다음에 쪼그려 앉아서 걸레질을 한다거나 이런 자세에서 무릎을 굉장히 많이 구부리게 되는데, 그래서 시골에 계시는 어르신들이 쪼그려서 밭일을 많이 하셔서 그 쪼그린 자세가 그 무릎을 너무 구부리는 자세가 무릎에 상당한 부담을 주기 때문에 그 바닥에 생활하시는 거를 통증이 있으시면 좌식 생활을 하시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서, 그래서 무릎을 너무 구부리지 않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뛰는 것도 좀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 훈련되신 분들은 꾸준히 하셨 분들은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너무 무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통증이 오면 멈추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운동을 열심히 해서 무릎의 통증을 좀 조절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